우리 모두 한 번쯤은 혼자라는 사실이 낯설고 불안했던 순간을 경험합니다. 사회는 끊임없이 관계를 맺으라고 하지만 때로는 혼자가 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괜찮다는 깨달음은 삶의 깊이를 더하는 기술이자 세상을 더 당당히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행복은 외부에서가 아니라 자신 안에서 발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만족은 어떻게 스스로에게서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혼자여도 괜찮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배워야 할 기술, 그리고 그 속에서 삶의 목적과 평온을 발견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혼자가 될 용기를 갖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강해지는 첫걸음입니다. 혼자여도 괜찮은 삶의 기술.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메시지. 살다 보면 우리는 종종 혼자인 시간이 두려워지곤 해요. 누군가는 혼자면 외롭지 않냐? 고 묻고 또 누군가는 그래도 사람은 무리 지어야 산다고 말합니다. 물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관계를 맺는 건 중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한 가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그는 외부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집중하라고 말했죠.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간단히 말해 외부의 관계나 환경에 의존하지 않고도 나만의 중심을 잡는 법을 배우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 메시지를 중심으로 혼자여도 괜찮은 삶을 살기 위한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1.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는 힘. 우리가 혼자 있을 때 많은 사람은 괜히 불안해지곤 해요. 뭔가 잘못된 건가? 라든가 내가 이렇게 고립되면 어쩌지? 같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죠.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할 줄 알면 오히려 삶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사례 1. 자기개발의 전환점. 한 친구가 있었어요. 항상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던 친구였는데 뜻하지 않게 해외로 혼자 나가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처음엔 외로움 때문에 우울해했지만 결국 그 시간을 자기개발에 집중하는 기회로 삼았죠. 매일 아침 일기를 쓰고 독서를 시작하고 운동에 집중했어요. 1년 후 그 친구는 스스로 내가 내 삶의 주인이구나라고 느끼게 됐다고 하더군요. 혼자 있는 시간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탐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예요. 그 시간을 겁내지 말고 오히려 즐기세요. 2. 외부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기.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법.
쇼펜하우어는 대부분의 사람은 타인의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려 한다고 말했어요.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남의 시선에 의존할수록 더 불안해진다는 점이죠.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고민하게 되니까요. 사례 2. 직장인의 깨달음. 어느 회사원이 있었어요. 그는 늘 동료들과 잘 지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죠. 그래서 모임에 빠지지도 않고 억지로 맞춰가며 대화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관계가 진정한 행복을 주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대요. 그 후로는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행동을 줄이고 자신이 진짜 원하는 일에 집중했어요. 그렇게 삶이 훨씬 단순해지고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고 하더군요. 여러분도 한 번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보세요. 처음엔 조금 두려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훨씬 가볍고 자유로워질 겁니다. 3. 작은 것에서 만족을 찾기. 일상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법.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종종 느끼는 공허감은 사실 삶의 큰 즐거움을 너무 멀리서 찾으려 할 때 생깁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행복은 바로 우리 주변에 있다고 했어요. 작은 일상의 기쁨을 발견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사례 3. 산책에서 찾은 행복. 제가 아는 한 사람은 매일 아침 산책을 하는 걸로 하루를 시작해요. 길가에 핀 꽃을 보고 새소리를 들으면서 이 순간이 참 좋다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작은 행복이 쌓여서 그의 하루를 긍정적으로 바꾼다고 하더군요. 우리도 한번 작은 것에서 만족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따뜻한 차 한 잔, 해 질녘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꽤 충만해질 수 있어요. 4. 혼자일 때 더 깊은 관계를 만든다. 진짜 관계의 의미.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오히려 더 진솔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대부분의 관계는 피상적이고 깊이를 가지기 어렵다고 말했는데 이는 우리 스스로 외로움을 두려워한 나머지 얕은 관계를 맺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사례 4. 진짜 친구를 찾은 경험. 제가 아는 한 사람은 관계에 너무 집착해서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애썼대요. 그런데 오히려 그게 힘들기만 하고 진짜 친구는 없다는 생각에 외로움을 느꼈죠. 이후로는 꼭 필요한 관계에만 에너지를 쏟기로 했대요. 결과적으로 소수의 친구와 더 깊고 진솔한 유대감을 가지게 됐어요. 혼자 있는 시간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면 자연스레 진정한 관계를 맺는 법도 배울 수 있어요. 5. 혼자서도 의미 있는 삶을 살기. 나만의 목표 설정.
혼자 있을 때 중요한 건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삶의 방향성이 있으면 외롭다는 생각이 들 여지가 줄어들거든요. 쇼펜하우어도 말했듯 자신의 가치를 자신이 설정하라고 했죠. 사례 5. 창작의 힘. 어느 작가는 늘 혼자였대요. 사람들은 그를 외롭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본인은 혼자 있는 시간에 소설을 쓰고 그림을 그리며 자신의 내면을 표현했죠. 그에게는 외로움이 아니라 창작이라는 목표가 있었고 그것이 삶에 큰 의미를 줬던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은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목표를 찾고 그것에 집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잘 활용하는 방법, 전문가의 조언과 실천 팁. 혼자여도 괜찮은 삶의 기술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봤습니다. 하지만 막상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전문가의 조언과 구체적인 방법들을 통해 혼자서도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 노하우를 알아볼까요? 1. 혼자만의 시간을 의식적으로 계획하라. 많은 사람이 혼자 있는 시간을 무의미하게 흘려보내곤 해요. 스마트폰을 하염없이 들여다보거나 끝없는 생각의 소용돌이에 빠지는 거죠. 전문가들은 이런 시간을 의도적으로 설계하라고 조언합니다. 다시 말해 혼자 있는 시간도 계획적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실천 팁! 시간 블록을 만들어라. 하루 중 일정 시간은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으로 설정하세요. 예를 들어 저녁 8시부터 9시까지는 휴식과 자기개발에 투자하는 거죠. 목적 있는 활동 정하기. 오늘은 30분 동안 책을 읽겠다거나 산책하며 오늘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겠다 같은 구체적인 활동을 미리 정해두세요. 혼자만의 의식 만들기. 차를 마시며 하루를 정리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을 정례화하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의미 있어질 거예요. 2. 혼자만의 시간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라. 혼자 있는 시간은 곧 나를 성장시키는 시간입니다. 독서, 새로운 기술 배우기, 운동 같은 자기개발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죠. 심리학자들은 성장은 삶의 의미를 느끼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혼자 있는 시간을 나를 키우는 데 투자해 보세요. 사례와 팁. 새로운 기술 배우기. 한 친구는 혼자 있는 시간에 온라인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무료한 시간을 채우려고 시작했지만 몇 달 뒤에는 그 기술을 활용해 부수입을 올리게 됐어요. 독서와 사색. 혼자 있는 시간에 독서를 하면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자신의 삶을 더 깊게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철학이나 심리학 책은 스스로를 탐구하는 좋은 도구가 돼요. 작은 목표 설정. 하루에 20분씩 글을 쓰거나 새로운 레시피로 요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성취감이 쌓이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기대될 거예요. 3. 자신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기록하라. 혼자 있을 때 가장 흔히 겪는 문제는 불안과 외로움이에요. 하지만 이 감정들은 억누르는 게 아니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인식 훈련이라고 부르는데 혼자 있는 시간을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실천 팁! 감정 일기 쓰기. 하루가 끝날 때 오늘 내가 느낀 기분은 어땠지? 를 적어보세요. 이를 통해 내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명상 연습. 하루 10분만이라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불안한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스스로에게 질문하기. 내가 지금 외롭다고 느끼는 이유는 뭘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문제를 구체적으로 파악하면 해결책도 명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4. 혼자만의 즐거움을 찾아라. 혼자 있는 시간이 무조건 진지하고 의미 있어야 할 필요는 없어요. 단순히 즐거움을 느끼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죠. 혼자만의 취미를 찾으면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기다려지기도 합니다. 사례와 팁. 취미를 시작하라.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퍼즐 맞추기 같은 활동은 혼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영화나 드라마 몰아보기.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혼자 감상하는 것도 나만의 힐링 타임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장소 탐방. 혼자 카페에 가거나 동네를 산책하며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장소에서 얻는 영감도 꽤 크답니다. 5. 혼자 있을 때 관계의 가치를 재평가하라. 혼자 있는 시간은 관계를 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처럼 모든 관계가 깊이를 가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관계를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천 팁. 인맥 정리. 에너지만 소모시키는 관계는 정리하고 진정성 있는 관계에 집중하세요. 감사의 메시지 보내기. 혼자 있을 때 고마운 사람에게 감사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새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나에게 좋은 사람 찾기. 내가 혼자 있을 때 행복감을 느끼는지 아니면 억지로 관계를 맺으려 애쓰는지 점검해 보세요. 전문가의 핵심 조언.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보내기 위한 마인드셋.
혼자 있는 시간을 긍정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인드셋이에요. 전문가들은 아래와 같은 태도를 가지라고 조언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부정적으로 보지 말라. 혼자 있는 건 외로운 게 아니라 독립적인 거예요. 완벽하려고 하지 말라. 혼자 있는 시간이 늘 의미 있고 생산적일 필요는 없어요. 가끔은 그냥 쉬어도 괜찮아요. 자신을 칭찬하라. 혼자 시간을 잘 보낸 날에는 스스로에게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결론. 혼자여도 괜찮은 삶을 위한 핵심 메시지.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롭고 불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성장시키고 삶을 더 충만하게 만드는 기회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알려주듯 행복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하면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삶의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핵심 정리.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발견하는 시간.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탐구하고 성장하세요. 작은 행복과 성취를 발견하라. 독서, 산책, 취미활동 같은 작은 행동이 삶을 긍정적으로 바꿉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라. 외부의 평가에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의 기준으로 만족을 찾는 연습을 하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좋은 관계를 만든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관계를 재평가하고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이세요. 의미 있는 목표를 설정하라. 혼자 있는 시간을 성장의 기회로 활용하며 나만의 목표를 만들어 나가세요. 혼자라는 것은 고립이 아니라 독립입니다. 스스로를 알아가고 삶의 주인이 되는 첫걸음이에요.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삶의 기술을 익히고 여러분만의 충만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그것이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